이 마당에 이제 한국을 기후 악당 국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윤석열 정부 임기 동안 약 5천만 톤을 줄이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과연 40% 감축이라는 시나리오 과연 앞으로 가능할까요?
뭐 불가능하다고 잘 봅니다.
아, 당장 불가능하다.
네. 왜냐면
2050년까지 해수면이 최소 1m 상승할 거다 이렇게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반도 해수면 상승할 경우에는 얼마나 피해가 클지.
1.5도 오른 상태에서 2030년도에 태풍이 올 경우 두 가지가 겹칩니다. 그 시나리오에 의하면 한국이 5,800 평방킬로미터, 5.8%가 물에 잠깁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이제 지구의 평균 온도가 1.5도씨를 넘어서 2도씨를 향해서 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1.5도 상승이 도대체 왜 문제가 되는지, 1.5도 상승은 언제 올 것으로 보이는지.
1.5도에서 2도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남극이 본격적으로 녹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면 해수면 상승이라든가 이런 것이 거의 빨리 온다.
연동해서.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하면 남극이 녹으면 남태평양 바닷물만 이렇게 상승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해수면이 바다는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올라옵니다.
바다는 하나. 네.
그런 면에서 이제 1.5도라는 것이 하나의 시한폭탄입니다.
실제로 이제 1.5대 시한폭탄 말씀하셨는데, 필리핀 2013년 11월 바닷물 온도가 높아졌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기존의 슈퍼 태풍보다도 2배나 강력해진 초강력 태풍 하이엔의 피해인데 무려 7,300명이나 사망을 했고 120만 가옥이 부서지고 480만 명의 기후 난민이 발생을 했던 거죠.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오 이사님께서 그 현장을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땠습니까?
네네네. 제가 2013년 11월 달입니다.
예.
그게 이제 태풍 하이엔이 필리핀 서부를 강타를 하는데요. 200km 시속 200km의 태풍이라고 하면요, 상상을 잘 못하던데, 그래서 자동차 속도 200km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자동차 속도 200km의 태풍이 불면서 해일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7,300명이 새벽에 이렇게 죽습니다. 그리고 480만 명이 이재민이 발생을 했는데, 제가 거의 두 달 뒤에 갔거든요. 타클로반이라고 하는 그 지역입니다. 제가 우선 목격한 것은 거대한 어떤 짐승이요.
뭔가 씹어갖고 뱉어놓은 것처럼요. 도로도 뭐 파괴되고 집도 파괴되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남자는, 힘센 남자는 별로 없습니다.
네, 네. 네.
젊은 남자들은 다 도시로 가고요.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여성, 장애인, 노인 이런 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물도 식량도 에너지도요 없는 거기에 그 지옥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아, 기후위기란 것이 이렇게 벌어졌을 때 사람들의 삶이 이런 식으로 파괴가 되는 것이구나. 저 기후위기가 일어나면 그냥 온도가 올라가고 또 비만 많이 오는 것이 아니라 기후위기가 인권 문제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그죠.
네. 인권 문제요.
인권, 기후위기와 인권은 굉장히 깊게 연결되어 있구나.
네.
그것을 필리핀 하이엔 현장을 통해서 제가 확인한 겁니다. 네.
필리핀 하이엔 슈퍼 태풍의 기후 위기 또 피해 현장만 생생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고 필리핀에만 국한되는 걸지 우리나라에는 그런 슈퍼 태풍의 발생 가능성이 없는 건지, 우리나라는 과연 기후위기 안전지대일지요?
네네. 네. 뭐 얘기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기후위기란 것은 남의 얘기고 나는 피해를 안 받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기후위기의 어떤 안전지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네.
한국이 사실 안전지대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한반도를 관통한 것이 아니고 2022년 9월 6일입니다.
네.
제가 그날 기억하는데요. 태풍이 이제 이게 동남부를 지나갑니다. 남해를 지나서 포항으로 이래 지나갑니다. 그 태풍을 힌남노라 그러거든요.
예.
이름이 힌남노인데 그 태풍이 지나가면서 나타난 되게 큰 문제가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포항을 지나가면서 포항 제철이 그때 포항제철이 처음으로 그 포항제철이 물에 빠집니다.
기억합니다. 네, 네. 물에 잠길.
포항제철이 크기가 어느 정도 크냐면 여의도 한 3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그게 2m의 옆에 하천이 넘치면서 땅에서 2m 정도의 물이 칩니다. 포항제철이 물에 잠기면서 어떤 문제를 일으켜냅니다. 우리가 그 필리핀에서 아까 기후 난민들이 발생하는 일이 한국에도 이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그때 확인을 좀 했거든요. 뭐냐면 이렇게 물에 잠겼는데 135일 동안 포항제철이 어떻게 되죠? 조업을 중단합니다. 그러면서 2조 400억 정도의 손실이 나고요. 협력회사도 한 2,500억 정도의 손실을 봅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이 포항제철에 투자했던 투자기관들이 포항제철이 기후위기에 되게 취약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버린 거죠.
그러면서 옮겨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냐면 포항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포항 사람들은 포항에 제철에 일을 했던 노동자와 그 가족들은 못 따라갑니다.
네.
거기 옆에 있었던 슈퍼마켓 그 주인도 못 따라갑니다. 같이 무너지거든요. 그리고 지역 공동체가 무너집니다. 제가 실제로 물어봤거든요. 포항 제철에 옮기면 다시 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기후변화로 문제가 됐을 때 공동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공동체가 무너지는 그게 뭡니까? 기후변화, 기후위기, 그런 것을 대비한 기후정의 이런 것들이 지금 미리 준비가 돼야 되지 않겠나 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요즘 특히 아시아가 문제가 되고 있어요.
네네. 네네네.
5월에는 이제 중국 남부 지역에서 우리가 보통 미국의 토네이도 뭐 이런 게 많이 들었는데 중국 남부 지역에서 처음으로 토네이도가 발생을 했다고 보도 들었고요.
네네네. 네.
또 몽골은 사막화되고 있고 또 6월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순례자들이 무려 1,300여 명이 폭염으로 길거리에서 사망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게 어떻게 또 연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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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온실가스가 문제입니다. 2012년도인가 이제 그때 영국 의회 툰누인이라는 미얀마 과학자인데, 기후과학자인데 이제 보고를 했거든요.
네.
영국 의회. 뭐냐면 전 세계 지금 그 10대 기후위기 피해를 보고를 합니다. 1등에서 10등까지 보고를 하면서 10대 기후위기 중에 아시아가 몇 개가 들어가 있었을까요? 그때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하면 아프리카 뭐 이런 걸 생각을 많이 하는데 아프리카 더 많을 것이다.
그렇게 많이 하죠. 네, 네.
그렇게 했는데 무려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시아가.
네. 그러니까 1등 방글라데시, 2등 미얀마, 3등 필리핀 이런 식의 그 7개가 들어갑니다.
예, 예.
근데 그렇게 된 이유가 온실가스 문제인데요. 근데 이제 아시아가 심각한 이유는 제가 20년 동안 제가 자료를 여러분들 지금 요 화면에 볼 텐데요. 어떻습니까? 여기 자료를 보면 1990년부터 2011년 동안의 이 기간에 20년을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온실가스.
예.
그러면 미국을 이렇게 보면요.
네.
미국은 20년 동안 50억 톤에서 한 54억 톤, 4억 톤이 늘었습니다. 유럽연합은 줄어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아시아는 57억 톤에서요, 153억 톤으로 늘어납니다. 3배가 늘어납니다. 그렇게 되면서 아시아의 여러 나라에 직격탄을 때린 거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저 이산화탄소를 보니까 그 2016년 뭐 이런 그 제가 이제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이산화탄소가 한 360억 톤이 지금 세계 이산화탄소가 나오거든요. 그 온실가스, 대표적인 가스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근데 이게 느끼지 못하더라고요, 사람들이. 360억 톤이면 뭐 도대체 얼만데, 153억 톤 얼만데 이렇게 하는데 좀 못합니다.
그게 얼마나 되는지 체감을 못하는 거예요.
1.5도 오르면 그게 뭔데 하는 것도 같은 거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실감하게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서울역에 가면 청계천이 있습니다.
네.
청계천이 하루에 흘러가는 물이 12만 톤입니다. 하루에. 그러면 1년에 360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인류가 지금 내뿜는다 하는데 청계천 물이 800년 동안 흘러가는 물입니다.
네.
조선시대 숙종 때부터 <laughs> 청계천 물이 흘러갔던 게 단 1년 만에 대기 중으로 뿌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년 만에.
그게 이제 안 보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후위기가 최근 들어서 심각해지는 이유입니다. 왜 아시아가 하필 갑자기 이 20년 동안 온실가스가 그렇게 많이 늘었니?
예.
그거는 이게 사실 그 무역하고 관련되어 있는데요. 제가 경제를 전공하다 보니 그 무역을 보면 서구에 있는 미국이라든가 유럽연합의 쓰레기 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온실가스를 발생하는 그 쓰레기 회사들, 그 회사 기업들을 이 당시에 이제 중국이라든가 인도라든가 한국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방글라데시를 대거 이동을 합니다.
사왔나요? 이전하고.
그러면서 서구 쪽은 온실가스가 줄어들고 아시아는 세 배로 늘어나게 된 거죠.
줄어들고
그 피해는 누가 보느냐? 아시아 시민들이 보는 거죠. 예. 우리가 보는 겁니다. 예.
2050년까지 해수면이 최소 1m 상승할 거다.
네.
이렇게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반도 해수면 상승할 경우에는 얼마나 피해가 클지, 또 이런 국토 침수에 대한 중장기적 대책은 있기는 한 건지요.
지금처럼 1.5도가 아까처럼 상승을 하고 2도로 이제 이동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면 지금 이게 속도가 문제거든요. 제가 아까 1.5도 상승을 얘기했는데 1.5도 상승이 2018년도만 해도 2100년도에 온다.
그랬습니다.
80년 뒤에 온다고 했는데 24년도에 1.5도가 올랐습니다.
이미.
네. 1.5도가 올랐다는 것은 유럽연합에 기후감시센터가 있습니다.
네.
코페르니쿠스 기후변화 서비스라고 있거든요. 이게 기후 감시를 하는 그 유럽연합의 공식적 기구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매년 그 지구 온도가 얼마나 올랐는지 발표를 하는데요. 올 9월 달에 코페르니쿠스 기후변화 서비스가 1.52도가 올랐다고 발표를 합니다. 지구 평균 온도가.
이미 과학자들이 일반적으로 2030년대에 1.5도라고 하는 게 이미 지났네요.
예. 2018년도에 사실 1.5도 이상 오르면 안 된다고 그 유엔이 그때 결정하거든요.
네.
1.5도 이상 오르면 안 된다. 그때 그런데 그 목표가 2100년도였다고요.
목표가 1.5도가 오를 거라고 하는 목표가
예, 2100년도였는데, 예, 목표 2100년도였는데 지금 6년 만에 이제 1.52도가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2030년도가 되면 2도가 오를 수 있다고 우리가 보거든요. 현장에 있는 기후운동가들은 2도가 오를 수 있다. 근데 어쨌든 1.5도 이상이 올랐을 때 시나리오입니다.
네. 네.
2030년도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아까 뭐죠?
네.
1.5도 오르면 그 남극이 본격적으로 녹기 시작한다고 그랬죠.
그렇죠.
이 남극이 본격적으로 녹기 시작하면 해수면이 1.5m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해수면이 올라갈 거.
그러면 2030년도가 됐을 때 Climate Central이라고 하는 뉴욕에 있는 싱크탱크는 한반도 지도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네. 네. 본 적이 있습니다.
네, 한반도 지도를 만드는데 여러분 여기 이제 이렇게 화면에 보일 겁니다.
네.
거기에 조건을 답니다. 1.5도 오른 상태에서 2030년도에 태풍이 올 경우 두 가지가 겹칩니다. 그 시나리오에 의하면 한국이 그 5,800 평방킬로미터, 우리나라 한국 면적이 10만이거든요. 10만 평방킬로미터.
그렇죠.
5.8%가 물에 잠깁니다. 바다 침수를 하고 바닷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로 인한 피해 주민들 계산됐는데 330만 명이 나옵니다.
330만 명.
현장을 저는 이제 답사를 하면서 보면 거기 국가 산단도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도 있고요.
그렇죠.
그 주택도 있고 정미소도 있고 농가 밭이 있고 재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상습적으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 사람 못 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나리오가 지금 나왔는데 제가 기후 시나리오는 한마디로 말해서 너무 잘 맞아서 문제입니다. 이게 안 맞았으면 좋겠거든요.
너무 잘 맞아서 문제다.
예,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대규모로 한꺼번에 이게 기후 난민이거든요.
네.
기후위기로 재산을 잃은 사람들.
네, 네, 네.
이 기후 난민들이 그것도 수도권에서, 부산에서, 목포에서, 군산에서 대규모로 발생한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정부가 대책이 있느냐? 없습니다. 하나 제가 얘기 들은 것은 배수시설을 잘해서 물이 들어오면 빨리 내보낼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얘기만 들었거든요.
네.
근데 배수시설 필요 없습니다. 물 들어오면 바닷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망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일상적으로 들어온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지금부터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 저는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이런 상태면 그날이 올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예, 오 이사님 말씀 들어보면 이 기후위기 시나리오가 너무나 놀랄 정도로 예측이 맞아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온도가 1.5도 이상 상승하면 해수면이 올라갈 것이고 거기에 플러스 어떤 경우에 태풍까지 겹치게 되면 이루 말할 수 없는 피해가 예측이 되는데요.
네. 네네.
이렇게 보면 정부 정책만으로도 무용할 것 같기도 하고 다 공동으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 대단히 중요한데, 이 마당에 이제 한국을 기후 악당 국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네.
2030년까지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40% 달성을 2018년 대비 약속을 했는데 윤석열 정부 임기 동안 약 5천만 톤을 줄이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이런 시나리오 과연 40% 감축이라는 시나리오 과연 앞으로 가능할까요?
네네. 뭐 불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당장 불가능할까요?
네. 왜냐면 근데 지금 저 정부가 발표한 통계를 제가 좀 보면 공식 통계니까요.
네.
2023년을 한 6억 3천만 톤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 그리고 2030년 되면 4억 3천만 톤으로 줄여야 된다. 이게 40%를 줄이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2억 톤을 줄여야 됩니다. 8년 안에 2억 톤을 줄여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야, 우리가 2027년까지 있는데 5천만 톤만 줄일래.
네.
25%만 줄인다는 거죠.
4분의 1만 줄이겠다.
예, 그러면 이제 나머지 75%, 이게 2억 톤 중에 1억 5천만 톤 75%는 다음 정부에서 줄이라는 거죠.
네.
다음 정부에 3년 동안. 근데 자신은 25%, 다음 정부는 75%. 그러니까 이게 사실 기가 막힌 얘기인데요. 실현 가능한 얘기가 아닙니다. 아무 준비 안 돼 있으면서 다음 정부에서 나머지를 줄이라는 것이, 그거는 기가 막힌 얘기죠. 예.